세계 최초 상용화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5G. 그렇다면 세계 최초 상용화 기록을 가지고 있는 5G 품질은 어떨까? 5G가 4세대 LTE보다 훨씬 좋은 품질, 끊김이라든지 장애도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당연히 5G를 이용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끊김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게 그냥 먼 나라 얘기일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앉아서 계시는 국회 본관 6층 627호가 바로 이 방입니다. 바로 이 627호 앞에 있는 복도에서도 5G가 잘 안 됩니다. 저희가 직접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함께 영상 보시죠. 바로 본관 6층 627호 이 방 앞에 있는 복도입니다. 5G로 되어 있는데 LTE로 넘어가죠. 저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리고 우리는 굉장히 비싼 사용요금을 내면서 5G를 쓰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세계 최초 상용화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5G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초 상용화 기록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5G 품질은 어떨까? 궁금해서 저희가 좀 쭉 의원실에서 연구를 좀 하고 자료도 좀 찾아봤습니다. 먼저 백영훈 부총리님, 5G 활용 잘 하고 계십니까?
네.
뭐 끊기거나 이런 문제점은 없는 것 같습니까? 어떠세요?
평소에 제가 사용하는 데는 무리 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뭐 실내, 뭐 터널 이런 데서 좀 5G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좀 들었습니다.
네, 본인이 느끼지는 않으셨는데 그런 얘기는 들으셨다 이 말씀이십니까? 우리가 5G와 LTE를 번갈아 사용하면서도 사실은 크게 인식을 못합니다.
네.
그런데 5G가 잘 통하지 않아서 자동적으로 LTE로 넘어가서 우리가 인터넷을 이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잘 인식을 못하는 경우들이 있죠. 류제명 차관님 어떻습니까?
예, 도심에 있는 대형 빌딩 지하나 이런 데에서 저도 그 품질이 좀 통화가 잘 연결이 안 되는 그런 경험을 하는 정도로 실내 5G 품질은 개선의 여지가 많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김영섭 대표님, 우리가 세계 최초로 5G 상용화를 한 시점이 언제죠?
네. 상용화를 한 시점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 못하겠습니다.
2019년입니다.
네.
6년이 지났습니다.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했고 6년이 지났으면 지금쯤이면 끊김없이 통화 품질도 훌륭하게 유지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시작했으니까 품질 개선을 위한 노력도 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잘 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뉴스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매달 8만 원이 넘는 5G 요금제를 사용 중인 조윤선 씨. 정작 집에서 5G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습니다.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도 쇼핑 앱으로 물건을 주문할 때도 단말기에는 LTE로 표시돼 있습니다. 최신 단말기를 쓰려면 5G 요금제에 가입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소비자 선택권은 사실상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비싼 요금을 내는데도 수시로 LTE로 바뀌거나 만족할 만한 속도가 나오지 않는다는 불만이 제기됐습니다.
네, 보통 휴대전화기를 바꿀 때 5G를 쓰게 되고 그러면 매달 월 사용료가 저렇게 8만 원, 뭐 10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5G가 4세대 LTE보다 훨씬 좋은 품질, 끊김이라든지 뭐 장애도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당연히 5G를 이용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뉴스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끊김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게 그냥 먼 나라 얘기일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앉아서 계시는 국회 본관 6층 627호가 바로 이 방입니다. 이 방 안에서도 LTE로 돌아가고 5G가 잘 안 잡히는 경우들이 많고요. 바로 이 627호 앞에 있는 복도에서도 5G가 잘 안 됩니다. 저희가 직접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함께 영상 보시죠. 바로 본관 6층 627호 이 방 앞에 있는 복도입니다. 5G로 되어 있는데 LTE로 넘어가죠. 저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리고 우리는 굉장히 비싼 사용요금을 내면서 5G를 쓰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 5G와 4세대 LTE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일단 4G, 4세대 LTE의 경우보다도 높은 주파수 대역을 5G는 씁니다. 3.5GHz 이상. 그렇기 때문에 김영섭 대표님, 같은 시간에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어서 끊김이라든지 통화 장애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선전을 했었죠. 5G가. 그런데 이렇게 5G 연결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김영섭 대표님. 기지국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기지국이. 왜 그러냐면 5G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전파의 도달거리가 짧습니다. LTE에 비해서. 그리고 장애물 투과율이 낮습니다. 결국에 LTE보다도 더 많은 기지국이 설치돼야 5G를 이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지난 6년 동안 그렇게 했어야 하는데 안 하는 겁니다. 현재 이동통신 3사 전체 5G 기지국을 살펴보니까 36만 2천여 곳입니다. 36만 2천여 곳. 반면에 4세대 LTE 기지국은 110만 5천여 곳입니다. LTE에 비해서 33%, 3분의 1도 안 되는 기지국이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세계 최초 상용화를 했다라고 대한민국의 이동통신사와 우리 대한민국 정부는 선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6년이 지나도록 기지국이 이렇게 설치가 안 돼 있다는 것이죠. 통화 품질은 그러면 객관적으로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 저희도 좀 살펴보니까 자료가 있더라고요. 과기정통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해마다 통신서비스 품질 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결과가 나왔을까? PPT를 보시면요. 5G 통신 품질 접속 미흡 현황. 2023년과 2024년 5G의 통신 품질 측정 결과 옥외, 그러니까 건물 밖입니다. 유동인구 밀집 지역, 실내 시설의 품질 미흡 지역이 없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분명히 우리는 지금 끊김도 있고 통화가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을 공유했습니다만 건물 밖이라든지 유동인구 밀집 지역, 실내 시설에서 품질 미흡 지역이 없다는 거예요. 단 한 곳도 없답니다. 이 평가 어떻게 보세요? 아마도 이런 평가가 나온 것은 그 평가를 실시한 지역이 기지국이 많은, 유동인구가 많은 바깥 지역 대부분이기 때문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지국이 많이 돼 있으니까 거기는 잘 터지고 품질 미흡 지역이 없는 것이죠. 5G 접속 가능 비율 측정 결과에서는 그런데 2023년과 2024년 접속 미흡 지역으로 2023년에는 18.9%가 접속이 잘 안 되는 미흡 지역, 2024년에는 13.5%가 접속 미흡 지역으로 집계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이보다도 더 많을 텐데 18.9%와 13.5%는 접속이 잘 안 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보다 더 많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접속 상태라든지 품질을 평가하는 기준에 정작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농촌이라든지 그리고 실내, 지하 뭐 이런 쪽, 그 다음에 비도심, 도심이 아닌 비도심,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 비도심 지역, 농어촌, 산 이런 곳에 대해서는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런 곳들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은 지역에서 통신 미흡, 접속 미흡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총리님?
네, 의원님 지적하신 부분에 뭐 저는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뭐 기업에서도 음영 지역 없이 이 5G 기지국을 설치하는 데 있어서 어떤 비용, 어떤 투자 부분에 있어서 부담을 느끼는 부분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좀 많은 고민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고민만 하고 제대로 실천을 안 한 것입니다. 옥내, 건물 안에 있는 5G 기지국을 살펴보니까 58,856개 기지국이 있습니다. 전체 한 14% 수준. 네, 옥내 연결이 잘 안 되는 곳에. 그리고 지하의 경우에는 2.4%밖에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기지국이. 터널의 경우에는 1.3%. 이러니 지하와 터널에서 연결이 안 되는 거죠, 5G가. 우리는 그래도 5G에서 LTE로 넘어가니까 아 이거 뭐 큰 문제 없이 연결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착각하고 속아서 살아왔다는 거죠. 여전히 그런 지역에서는 우리가 5G를 이용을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LTE로 넘어갔는데도 우리는 몰랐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또 인구가 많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는 기지국이 많이 설치돼 있고 그렇지 못한 광역시도를 살펴보니까요. 서울과 경기도의 경우 합하면 한 40% 이상 기지국이 설치되어 있는데 전체 점유율, 5G 기지국의 점유율이 서울, 경기를 비롯한 수도권이 경기도가 23.4%, 서울이 14.1%인데 제주특별자치도는 2.1%밖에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전체 5G 기지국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제주특별자치도는 2.1%, 세종특별자치시는 1%입니다. 이런 지역 간의 불균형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동통신 3사나 과기정통부에서는 명확하게 파악하고 품질 개선을 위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6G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5G 세계 최초 상용화된 지 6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기지국이 이렇게 제대로 설치되지 않고 있습니다. 뭐 KT, LT, 뭐 SK텔레콤, LG U+ 지금도 계속해서 민원이 들어오고 있는데 KT 들어오는 민원 몇 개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6월, 올해 6월에 들어오는 겁니다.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에서 5G 인터넷 속도가 원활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2025년 8월, 올해 8월에는 충남 공주시 무릉동 농막에서 5G 연결이 불가하다. 이런 민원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동통신 3사는 뭘 하고 있을까? 비싼 요금을 내고 있는 우리 이용자들은 왜 지금까지 속아왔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설비 투자도 제대로 하지 않고 있고요. 기지국도 제대로 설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통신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국가 인프라의 뼈대 아니겠습니까? 류제명 장관님 맞죠? 네.
예, 맞습니다.
네. 보안이 뚫리고 품질이 떨어지면 AI도 자율주행도 클라우드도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습니다. 네. 이동통신 3사 잘 점검하시고 과기정통부 잘 살펴보시고 대책 설치가 이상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